네, 반갑습니다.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이기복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차세대 반도체, 가장 중요하다고 좀 최근에 얘기가 되고 있는 반도체 분야에서 전망과 정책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례는 현황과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 전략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R&D 방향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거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반도체는 다 아시다시피 수출이나 경제 성장을 상당히 주도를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한국판 뉴딜이나 DX나 여러 가지 측면에서도 상당히 핵심 산업으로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산업이 되겠고요. 현재 봤을 때는 1,000억 달러의 수출을 돌파한 게 2018년이고, 현재는 상당히 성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고, 관련 기업계도 지금 한 3,700여 개, 거의 4,000여 개의 기업이 이 관련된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요. 메모리 시장은 전 세계 60%를 점유해서 세계 1위가 되겠고, 그리고 반도체 전체로 봤을 때는 현재 세계 2위 정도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관련된 일자리도 거의 한 16만 명이 넘는 그런 인력들이 이 산업에 종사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좋은 점도 있지만 이제 문제점으로 좀 얘기가 되고 있는 것들이 아직까지 메모리 반도체는 강하지만 시스템 반도체 측면에서는 기술력이 아직 좀 취약한 부분이 있다는 거, 그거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원천 기술 측면에서는 아직 확보된 원천 기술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 이에 대한 핵심 설계 IP가 좀 필요하다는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최근에 일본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됐던 소부장 관련된 여러 가지 장비나 소재 관련돼서 기술력이 좀 취약하다는 이런 문제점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연구 인력이 상당히 이제 부족하다는 게 가장 큰 문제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반도체 산업이 이제 좀 더 성장을 하려면은 이 관련된 다양한 연구 인력들이 배출이 돼서 이 인력들이 기업으로 선순환되는 그런 구조가 빨리 이제 변화가 돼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최근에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반도체 굴기로 해서 한 거의 200조 가까운 그런 예산을 반도체 산업 쪽에 투입을 하고 있어서 이게 또한 저희 한국 입장에서 상당히 당면 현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산업 현황을 보면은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비슷한 공정을 공유하고 있는데 거의 시장이 상당히 이제 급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특히 4차 산업혁명이 일어서면서 전기차, 자율주행차, 기타 다른 여러 분야 쪽에 반도체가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뭐랄까요, 전망은 계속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한 가지 이 산업적인 어떤 선순환 구조가 상당히 잘 돼 있는 어떤 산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도체 디스플레이의 어떤 기술 가지고 새로운 제품들이 나오면 이것들이 다시 추가적인 제품의 업그레이드를 요청하게 되고, 이에 따라서 다시 또 기술 개발이 되고, 이런 것들이 선순환되는 그런 우수한 그런 발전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해외 사례를 좀 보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최근에 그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 초기에는 통신으로부터 시작이 돼서 지금 현재는 반도체 제조 관련된 장비나 소재를 중국 쪽에 이제 수출하거나 그쪽으로 연결시키는 것들을 상당히 좀 금지하고 있는 바이든 행정명령이 내려져서 미중 무역 전쟁에 상당히 좀 어두운 그림이 좀 있는 그런 상태고요. 이제 그게 아마 우리나라에도 그런 어떤 영향들이 상당히 좀 있는 그런 상태라고 알고 있습니다. EU 같은 경우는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차량용 반도체나 전력용 반도체 분야에서 상당히 강점을 좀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EU가 이제 꾸준하게 계속 그 선도권을 유지하고 있는 어떤 비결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당히 많은 그 정부 차원의 투자, 민간 차원의 투자가 같이 병행되고 있고, 또 하나는 새로운 글로벌 그 반도체 기업들을 인수하는 형태로 해서 많은 그 반도체의 그 기술력을 확보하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뭐 저희한테 그 핵심 소재 관련돼서 수출 규제를 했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워낙 잘 아시겠지만 소재 부품이나 장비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저희가 좀 새롭게 또 태어나는 그런 계기가 되게 해준 일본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현재 지금 최근에 나온 얘기는 대만의 TSMC의 공장이 일본에 지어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일본이 반도체 산업에서 죽는 것이 아니라 계속 또 경쟁자로 갈 가능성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TSMC라는 그런 업체명은 많이 들으셨을 텐데, 대만 같은 경우는 이 TSMC를 중심으로 여러 기업들이 같이 협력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중국 자체, 아니, 대만 자체뿐만이 아니라 중국과 연계된 여러 가지 사업들을 하고 있어서 뭐 글로벌 fabless 공장 서비스 측면에서는 뭐 세계 1위지만 한국과의 격차가 워낙 커서 이런 건 저희가 좀 더 따라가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반도체 측에서는 자타공인하는 미국이 당연히 1등 국가가 지금 되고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 인력 양성뿐만이 아니라 이제 파운드리 공장을 설립하는 거라든가, 그리고 국방 쪽, 기타 다른 여러 쪽 그 첨단 산업 쪽에서의 어떤 투자나 지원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고요. 우리나라가 이제 추격하고 있는 그런 상태지만 대략 반도체 소자나 SoC 설계 제작 이쪽 분야로 보면은 대략 한 1.5년 정도의 아직까지 기술적 그 격차가 좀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인력 양성이나 인력을 어떻게 유치할 것인가, 그리고 연구비라든가 국내외 협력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는 그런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에 관련된 이제 공정이나 장비 소재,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소부장 관련돼서를 보면은 기술력은 저희가 이제 생산력이 램프적에서 많이 앞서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격차가 있다고 보지만 여전히 인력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인력을 어떻게 양성할 것인가가 앞으로의 과제로 좀 계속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은 정부에서 최근에 이제 발표하고 있는 그 시스템 반도체 비전 전략이라는 부분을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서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비전 같은 경우는 지금 메모리 반도체 강국에서 종합 반도체 강국으로 도약하는 게 우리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지금 비전을 선포를 했고요. 주요 목표, 사업 목표를 보면은 팹리스 시장에서 우리가 점유율을 좀 2030년에는 10%까지 가야 되겠다. 그리고 파운드리 서비스를 국내에서 하고 있지만 이게 현재보다는 상당히 앞서서 2030년에는 35%, 그리고 고용도 상당히 늘려서 6만 명 이상의 시스템 반도체 인력을 고용하는 그런 상황으로 가자는 목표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중점 추진 사항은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역시 민간 합동으로 해서 대규모의 인력 양성을 하겠다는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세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그 수요 산업하고 연계돼서 융합되는 어떤 신시장을 좀 개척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목표를 좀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수요 업체들하고 협력체를 구축하고 이를 반도체, 디스플레이, 센서 등 반도체 연관된 그 신시장을 창출하는 것이 가장 목표라고 좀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분야가 저희가 5대 분야라고 이제 보고 있는 자동차, 가전, 에너지, 바이오, 또 기계 이런 쪽에 다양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새로운 신시장을 창출하는 게 반도체 선도 그리고 반도체가 나가는 길이 아닐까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 인력이란 얘기, 투자가 되고 일자리가 좀 만들어지면서 우수 인력들이 선순환되는 그런 구조가 돼야 되지 않은가. 그런 데에 대한 민간 협력을 통해서 다양한 그 일자리 창출과 함께 또 밑에 보면은 새로운 인력을 좀 양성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목표가 되겠고, 여기에는 국내에 있는 주요 대기업을 위시로 한 다양한 기업들이 협력하는 그런 기반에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정부에서 주로 이제 추진하고 있는 그 시스템 반도체 그 관련된 R&D를 간단히 좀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보면, 기존에 이제 그 대형 국책 사업들, 특히 이제 반도체 관련된 걸 보면은 단기적인 상용화 중심이었고, 그리고 또 하나는 fast follow 전략을 해서 주로 이제 국산화가 어떻게 될 것인가, 선진국에서 뭘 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한 것들을 좀, 그거에 대한 도전이랄까, 그걸 국산화하는 그런 측면이었다면은, 최근에 이제 중점적으로 가고 있는 방향은 역시 중요한 인력들은 우리가 꼭 양성을 해야 되겠다. 그게 이제 R&D 측면과 그리고 기업체 측면에서 여러 가지 측면에서 협력을 해서 이런 인력을 이제 확보하는 게 필요하겠다는 그런 얘기가 있고요. 그리고 상용 반도체의 enabled technology를 좀 확보하는 것이 향후에 반도체 산업에서 한국이 강점을 가질 수 있는 분야라고 해서 그런 부분에 집중적인 투자를 하는 것이 목표로 지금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process in memory라고 해서 PIM 반도체라고 주로 이제 명명을 하고 있는데, 요거 관련된 인공지능 반도체에 관련돼서 예타를 추진해서 이제 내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이 아마 추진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인공지능 반도체 같은 경우는 다양한 산업들에 많이 활용이 되고 특히 high speed나 high accuracy 같은 그런 부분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다양한 산업에 이제 걸쳐서 적용될 것으로 보여서 정부에서 적극적인 투자를 좀 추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된 건 내용을 보면은 일단은 인공지능 반도체 선도국 도약을 위해서 초격차 기술력을 좀 확보하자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고요. 또 관련돼서 목적이 핵심 기술뿐만이 아니라 생태계를 구축을 해서 선순환적인 구조를 만들자는 게 아마 목표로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PIM 반도체 분야, 특히 PIM 인공지능 반도체 분야에서 전 세계 주도권을 갖고 가는 저희가 이제 리드하겠다는 그런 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관련돼서는 다양한 트랙도 있습니다. 그때 그 트랙 중에서 마지막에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역시 인력 양성. 지금 이제 오늘 산학협력 엑스포에서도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인력을 잘 양성을 해서 그 산업이 선순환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서 전문 인력을 이제 고급 인력이 되겠죠. 1000명 이상 양성하는 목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센서 분야가 되는데요. 여하튼 시스템 반도체와 센서를 뗄 수 없는 분야이기 때문에 첨단 센서 상용화 기술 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예타를 통과돼서 내년도부터 아주 주요 사업으로 해서 추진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관련돼서는 첨단 센서의 그 상용화를 위한 다양한 그 패키지형 어떤 기술들을 개발하는 것들하고 그리고 신산업에 들어가는 센서 기술을 개발하는 이런 기술들이 주로 이제 추진될 것으로 보고 있고 여러 지역과 같이 협력해서 사업을 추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센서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 필요성이나 전 세계적으로 필요성이 상당히 크지만 아직까지 이제 국산화가 이렇게 많이 안 되고 있는 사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또 국내에 약간 작은 그 센서 기업들이 여러 기업이 있을 때 그 기업들을 해외에서 인수를 해서 거꾸로 국내 시장을 그렇게 해외 기업이 들어오는 그런 창구가 되는 아주 안 좋은 사례들도 있고요. 그리고 국내에 이제 여러 센서 기업들을 국내 기업들이나 아니면 해외 기업들이 거꾸로 투자를 하고 그것도 육성하는 그런 측면에서도 상당히 미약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는 저희가 좀 더 신경을 쓰고 좀 더 성장을 시켜야 될 그런 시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이제 자료가 약간 깨졌는데요. 이 내용은 이제 그 다섯 가지, 그러니까 네 가지 정도의 핵심적인 그 산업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스마트 기기라든가 자동차라든가 바이오 헬스케어, 그리고 또 공공수요에 있는 여러 가지 산업 수요에서 거기에 필요한 각 센서들을 좀 도출을 하고, 그 센서들이 단순 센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빅데이터라든가 여러 가지 그 산업에 맞는 맞춤형이라든가, 그리고 제조하기 위한 여러 부분들, 이런 거가 연계돼서 사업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이게 제대로 된 센서로서 성장을 하고 그것이 다시 산업으로 연계되는 그런 형태로 추진하겠다는 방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소부장 관련된 거는 제가 요 장을 이렇게 간단하게 넣었는데요. 지금 반도체의 중요성이라는 거는 너무나 너무나 없이 다 알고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이 반도체를 기반으로 해서 커가기 위해서는 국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들이 K 반도체 밸리라는 그런 대규모의 어떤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림에서 이제 보시면은 판교나 화성, 기흥, 평택, 천안, 온양 쭉 하는 반도체 기업 관련된 부분이 있겠고요. 판교 쪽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fabless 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리고 SK 하이닉스 쪽이나 기타 다른 기업들이 같이 있는 이천 쪽이라든가 용인이나 청주라든가 괴산 이쪽으로 하는 산업군 기업체나 아니면 연관된 기관들의 그 분포를 봤을 때 K라는 그 글자가 <laughs> 형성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K 반도체 밸리라는 어떤 큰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K 반도체 사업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관련된 소부장 관련된 특화 단지를 좀 조성해서 소부장에 제대로 된 그 공급이 되게끔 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고요. 그리고 용인이나 화성이나 천안 쪽의 첨단 장비의 연합기지로서의 그 육성을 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랄까. 그리고 여기서 상당히 중요하게 보이는 fabless, 특히 이제 설계에 관련된 그 기업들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떻게 육성할 것인가. 주로 이제 판교나 기타 그 주변 지역에서 많이 있는 그런 fabless 기업들을 제대로 된 육성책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보겠습니다. 예, 다음은 최근에 그 반도체 관련돼서 여러 가지 그 예산들이 많이 투입이 되고 있고 그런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보면은 이제 최근에 예타를 통과돼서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기술 개발 사업 같은 그런 사업이 있고요. 여기에는 다양한 분야, 특히 이제 자동차나 바이오, 또 인공지능과 접목된 그런 분야의 반도체를 만든 걸 집중적으로 국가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고요. 시스템 반도체 핵심 IP 기술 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IP의 중요성은 시스템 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핵심 IP를 확보를 해서 그 기반 기술을 좀 다시 확보하고, 그게 이제 국내 파운드리로 IP가 들어가면서 국내 파운드리도 좀 더 IP가 많은 형태로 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할 수 있게끔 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드는 것들이 이거 중요한 사업의 목표라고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외의 여러 그 시장들을 연계시켜서 수요가 이제 되는 그런 부분과 연계해서 특히 이제 아마 중국 쪽도 되겠지만은 여러 지역의 기술 개발 지원과 함께 관련된 그 제품의 성과를 좀 확산하는 이런 그 기술 개발 겸 그 거점을 구축하는 그런 사업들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 지금 설계지원센터 같은 경우는 fabless 기업들이 어렵게 지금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툴들이라든가 또 이제 툴을 통한 여러 가지 검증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계 소자 공정기술 개발 사업 같은 경우는 여기는 중점적으로 정말 인력 양성을 제대로 해보자는 그런 사업이 되겠고요. 그래서 산학연이 연계가 돼서 과제 수행을 하고 그 실무 능력을 갖춘 그런 인력들이 확보가 되면 그런 것들이 다시 기업체로 취업을 해서 반도체 산업을 좀 더 이끄는 그런 구조를 만들자는 그런 사업들이 되겠습니다. 예, 이번 인프라 구축 사업 같은 경우는 현재 이제 5개의 대학의 컨소시엄으로 해서 지금 사업이 추진되고 있고 올해까지 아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주로 이제 노후화된 반도체 장비라든가 교육 시설, 또 인프라 확충이나 업그레이드를 통한 어떤 실무성 그 실습 교육을 통해서 좀 더 그 산업 현장에 맞는 그런 인력과 함께 그런 인프라들을 같이 겸해서 그 지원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로벌 K fabless 육성 사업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시작해서 이제 5년 동안 지금 추진하는 사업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게 이제 중요한 부분은 아까 K 반도체 밸리의 거점을 우리가 좀 만들자는 그런 취지도 이제 설명을 드렸지만 2030년에는 연매출 1억 불 기업, 그러니까 1,000억대의 기업이 적어도 10개 이상, 그리고 분야별 탑 10의 기업이 3개 이상 육성되는 그런 큰 목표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글로벌 우리가 리더로서 갈 수 있는 기반을 만든다는 그런 중요한 사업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스템 반도체에 관련된 뭐 현황이랄까, 그리고 정부의 정책 방향들, 그리고 R&D가 어떻게 추진되고 있냐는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중에서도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계속 강조를 드렸지만 반도체에 관련된 인력들을 어떻게 제대로 양성할 것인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설계뿐만이 아니라 반도체 소재 관련된 쪽, 그리고 공정과 이를 검증하기 위한 인력들이 다양하게, 그리고 레벨별로 상하, 중, 중, 상중하를 다양하게 구분을 해서 그런 사람들이 인력이 이제 확보가 된다면 대기업뿐만이 아니라 지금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소, 중견기업, 특히 그 fabless 설계 전문의 중소기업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는 앞으로도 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저희 한국전자기술연구원도 이런 부분의 인력이라든가 아니면 기술개발, 그리고 기업과의 협력, 대학과의 협력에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